무슨 석궁 쏘는 소리가 나.
질병에 걸린 공룡 없음.
뭐? 야, 그냥 이렇게 해서 그 예방접종만 해주, <laughs> 주사 쏴주고 끝이야? 에픽에서 무료로 풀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완료했어요. 이대로만 하면 순수 혈통의 공룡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어, 야, 공격하는데?
그러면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겠죠. 아무도 우리의 성과를 무시하지 못할 거예요.
아니, 지가 공격하고 지가 다친 거야, 지금?
말할 필요도 없이 당신 덕분이에요.
아니면 공격을 하네라는 거야?
물론 나도 잘 이끌었다고 생각해요. 다음에 또 같이 일해요. 언제가 될지는 곧 알려줄게요.
두아 박사는 지금껏 실패만 하더니 당신 덕에 살판이 난 모양이네요. 나도 못 해냈는데 자기는 성공하리라 생각하는 걸까요?
우박사 성격 좀 나쁘네.
사람처럼 공룡도 각자 다른 식단이 필요합니다. 물 위에 있는 공룡에게 알맞은 급식기를 설치하세요.
급식기 설치를 이제 얘기해준다고?
전 육지보다는 고기가 좋더군요.
아니, 처음에 얘 만들라 그랬었잖아. 그럼 얘, 얘는, 얘는, <laughs> 얘는 트리케라톱스 칠십짜리 나올 때까지 굶고 있어야 돼? 빨리 육십 뽑아달라고요? 저희 그지예요. 돈 아껴야 돼요. 탐사센터는 섬마다 하나씩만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탐사지도 보면은 이런 데는 탐사센터가 더 필요하다 그러는데?
육식공룡 우리를 지을 수 있을까? 이거로 파산할, 파산할 것 같은데. 이게 시간 돌리는 게 있으면은 시간 빨리 돌려갖고 급전 땡기고 뭐 그런 거라도 하겠는데 그게 없네요. 보내놓고서 할 게 없어. 멍 때리고 있어야 돼. 그러면 너무 노잼이라고? 근데 이런, 이런 종류에서 가속 기능 없는 것도 좀 특이하잖아? 육십오라는 게 연수겠지? 킹용을 더 늘리면 수입이 더 늘어날까? 관람객 수입? 파는 거 있긴 있어요. 있는데 가성비가 안 나오나 봐요. 칠십칠 이상의 케라토사우루스 이십오만인데 만드는데 오십오만이야. 탐사 보내놓으면 할 게 없어. 너무, 너무 시간이 뜬다 게임이.
그래, 시간으로 연구하고 막 이러는 거는 좀, 좀 지겹지. 아니, 미션이라도 더 주던가요. 이거 말고 새로운 거 더 좋아. 계약 한 개가 도달했대. 그러면은 좀 쓸데없는 건 취소를 해갖고 새로운 계약을 받자. 킹성비 쩌는 걸로.
음, 더 바쁘게 움직이는 건 어때요?
아니야, 이거 모바일 게임도 있어요.
제 계약은 어때요?
아, 무슨, <laughs> 아, 진짜. 아이, 무슨 뭐 미션 받고 뭐 하는데 하다못해 미션 받는 것도 시간 제한을 걸어놨어. 아, 성격 급한 한국인은 이런, 이런 걸 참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laughs> 이 분 동안 뭐 하냐고. 관람객 시설. 이라고 해봤자 이거겠지 뭐. 빨랑빨랑 사라고 이것들아. 어떻게 하면 육이야 이거. <laughs> 뭐 샀길래 육 달러야.
안녕하세요. 아이작입니다. 당신 평판이 좋더군요.
대피소를 건설하기.
난 오락부를 지휘하고 있죠. 아무리 멋진 쇼도 관람객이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공원에 관람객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관람객이 늘면 수익과 기회도 늘고 아주 신날 거예요.
한 시간 전에 나왔는데 아직도 일이라고. 아니 이게 뭐 미션 받고 뭐 연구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죄다 다 분당이야.
타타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그동안 방송 안하고 뭐 했어요?
비밀이에요. 안 알려줌. 아니 <laughs> 게임이 왜 이렇게 느긋해? 어? 이런 건설 종류도 그냥 박는 순간 팡 하고 생겨야지. <laughs> 아, 열었다고 대부분 경보야?
최근 일어난 긴급 상황으로 불편을
축하해야겠군요. 감사의 인사도 전하고요.
그런 건 현실성이 없다고요. 아, 그럼 몇 분 동안 이거 캐오는 거 성공하는 건 현실성 있냐고. 분당 이익이 형편없군.
기억하세요. 우리 공원은 과학을 기반으로 돌아갑니다. 이 계약을 수주하면 우리 연구를 발전시킬 수 있죠.
제가 코렉스는 있지도 않으니까 이런 건 취소해버리고.
그러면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킹용 확보. 그리고 이거 뭐 오십 달러 달성하는 건 지금 당장 못 해지도 않을 것 같아. 오십 퍼센트는 돼야지만 되네. 계약 막 어긴다고? 구두 계약이라 그래.
아, 근데 이게 무슨 구조가 뭐 핸드폰 게임 같아. 뭐 몇 분 후에 대기, 몇 분 후에 대기. 어, 성격 급한 사람은 뭐, 응? <laughs> 빨리 하고 싶으면 다이아 내놓으라고? <laughs> 본색을 드러냈군.
공룡이 병들면 난폭하고 위험해질 수 있어요. 방치하면 공원의 안전을 위협할 겁니다.
얼굴만 색이 왜 이래? 아이, 저 트리케라톱스 뭐 차만 보면 자꾸 가-, 박어봐. <laughs>
이 에드몬토사우루스는 캐나다에서 처음 발견됐죠. 그게 캐나다 어디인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이, 성격 더러운 거. 어, 얘가 대장 먹었대요.
<laughs> 티렉스가 얘들을 먹기 좋아했죠.
얘 또 박는 거야?
그걸 막을 자는 아무도 없었고요.
여러 마리 있으면 그 와중에 대장이 정해지나 봐. 레인저팀 위험수당하고 생명수당하고 다 올려주라고요? 아, 최저시급만 주면 됐지 뭐 얼마나 더 줘야 돼.
받아들여야 하는 계약이었어요. 현명한 선택을 했네요.
우리 공원 그지란 말이야.
고마워요.
아, 후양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과의 공룡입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고사리 중독을 걸릴 수 있대.
당신의 평판은 이례적인 수준이네요.
골판과 꼬리에 골침으로 다른 공룡을 해칠 수도 있대. 다른 종과 어울리기 좋아한다. 이런 건 어디서 파악했을까요?
한번 확인해봐요. 당신이 아주 좋아할 만한 새 계약이니까.
번식, 얘네들은 번식 안 되지 않아요? 유전자 조작한 애들이어갖고. 패스트푸드. 어휴, 동네 좁아 터져가지고.
전력이 모자라는 것 같은데 좋지 않군요. 발전소를 더 지어서 전력 생산량을 늘리세요.
맘스터치냐고요? 롯데리아입니다. 건물 제약이 있다고?
이번 일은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누가 뭐래도 공원의 성공을 책임지는 건 우리 과학부입니다. 물론 가끔은 실패를 책임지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곳 이슬라 마탄세로스에서는 당신이 우리의 성공을 책임졌네요.
치즈 스틱 맛집.
당신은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어서오세요. 토마토 토핑 추가했는데 광어회보다 얇- 얇게 나왔다고? <laughs> 롯데리아는 그냥 간식 먹으러, 간식 먹으러 가죠. 양념 감자, 치즈 스틱, 뭐 이런 거. 이걸, 이런 걸 왜 지금 알려주냐고. 그것도 건설하고 나서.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좀 늘었는데? 공룡 종류가 늘어나서 그런가?
그래요. 플래닛 주 버그 나가지고 중간에 한번 꼬접한 적 있잖아. 어우, 야, 무슨 한 바퀴 삥 두르려면은 돈 꽤 들겠는데? 공격 날뛰면 시민들 죽냐고요? 그러지 않을까요? 탈출해갖고 막 난리 나는 것도 인기 있는 것 같던데. 큰 우리를 짓기엔 돈이 없어.
부탁드리고 싶은 일이 있는데 관심 있으신가요?
이거 뭐냐고, 이 분 이거 뭔데 도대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게임이 너무 느긋해요. <laughs> 너무 느긋해. 화장실. 아, 화장실은 집에 가서 봐. 아이, 화장실을 여기서 찾아.
이런 식으로만 해주면 성공할 겁니다.
기념품이나 사고 집에 가라고. 화장실은 집에 가서 보고. 화장실값 폭리치하는 거. 아, 그래. 여기도 화장실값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어쩔 수 없군. 화장실. 그래요. 관, 관람객들의 복지를 챙겨줘야지.
돈 없으면 거리에서 싸는 거냐고? 아, 돈 없으면 그냥 집에 가서 볼일 봐. 뭐 여기 바깥에 나와서까지 화장실 가려고 그래. 공, 공중 화장실 뭐 그렇게 깨끗하지도 않구만. 그냥 집에 가. 그래, 기저귀 차고 나오든가. <laughs> 급하면, 급하면 집에서 미리, 미리 비우고 왔었어야지.
당신의 실력을 증명할 기회가 왔어요.
수명이 육십 일 이상인 되나 저거? 그래, 휴대용 요강 하나 들고 다니든가. 수명을 조작하면은 육십 일? 육십오까지 되네. 스트레스, 사교, 수명. 키메라까진 아니고 그냥 오래 오래 살면 좋잖아. 화장실. 아니, 화장실 왜 돈을 안 받아? 화장실 돈 받아야지. 아, 진짜 저 부셔버려 저거. 아, 뭐 난 땅 파서 장사하는 줄 알아? 어? 화장실 갈 거면 돈을 내야 될 거 아니야. 배변의 자유는 집에서 찾으시고 여기는 돈을 내야 된다고. <laughs> 악질이라고? 아, 공룡 만드는 게 돈이 뭐 한두 푼 들어가는 줄 알아? 여기 입장료 비싸다고요? 입장료 얼만지도 나 잘 몰라.
트루티오미무스. 흥미롭군요. 공룡이 새 조상이라는 가설을 뒷받침하는 공룡 중 하나랍니다.
얘죠. 파는 건 어디서 나오지? 죽인 사람 표시도 있어. 화장실 짓고 나니까 이익이 마이너스 오, 십오가 됐다. 아니! <laughs> 야, 화장실 부셔 안 되겠어. 킹용 판매는 어디서 하는 거지? 야, 용서 못해. 문 닫아 이거.
잠시 주목해 주십시오. 현재 놀이기구를 사용할 수 없.
그럼 똥 어디다 싸냐고요? 집에 가서. 판매는 어디서 하는 거지?
시간이 있었다면 제가 직접 맡았을 겁니다.
카메라로.
하지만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당신은 시간이 있죠.
근데 이거 판매를 하라는데 어디서 판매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래도 끼리끼리 돌아다니네. 싸움에서 이기면 공룡의 전투 명성이 <laughs> 올라간다. <laughs> 뭐야 도대체. <laughs> 수면 마취 시켜야 된다고? 아, 레인저, 레인저 불러. 마취 어떻게 시켜? 헬기 만든다고? 어, 화장실 문 닫았더니 이익이 확 올랐어.